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의 관점에서 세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효과는 미국의 이익 절대주의, 그리고 유럽 침몰, 한국과 일본이 희생양이 될 것인가, 이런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일월에 이제 대통령 취임하면 백악관 갑니다. 트럼프 정책은 뭐 사실상 다 결정되었습니다. 일기랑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일기 때 이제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트럼프를 적극적으로 서포트했던 두 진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딕 체니의 네오콘, 그리고 두 번째는 조지아 사단입니다. 이 조지아 사단, 깅그리치나 이 남부 지역의 이제 미국의 정치인들, 이들 중심으로 트럼프를 밀고, 또 한 축은 딕 체니입니다. 네오콘이 밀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트럼프가 백악관에 입성하고 그 다음에 이 네오콘이 주문한 여러 가지 정책들, 그것을 일관되게 수행했습니다. 뭐 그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바마가 이미 만들어 놓은 전쟁 여섯 개, 그것을 이제 지속하고, 이 물론 새로운 전쟁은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도 자각하고 몇 명으로부터 조언을 들었습니다. 먼저 이 시리아 같은데 미군을 빼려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나, 그러나 네오콘의 강력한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민주당의 이제 맹공이죠. 이천십육 년 같은 경우 뭐 러시안 게이트라든가 온갖 조작극을 만들어서 트럼프를 이제 사법적으로 이렇게 엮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대통령에 취임하면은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물론 이 트럼프가 네오콘이나 딥스로부터 완전히 자유롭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뭐 제가 그 내막은 알 수가 없죠. 저도 그리고 이제 그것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트럼프는 별도의 자신만의 어떤 거대한 정치 세력을 만들었죠. 마가입니다. 자, 이것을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정책을, 이제 자신의 아이디어를 맹렬하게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큰, 이제 한국의 입장에서는 함정이 있습니다. 이 트럼프의 모든 정책은 미국의 이익 극대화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유럽에 있는 미국의 동맹, 아시아에 있는 미국의 동맹, 이들 모두와도 부딪힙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은 유럽의 이제 미국의 동맹국들, 한국, 일본, 대만 이런 나라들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익을 극대화하면은 아무래도 이 유럽, 아시아에서 손해가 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뭐 일정 정도는 제로섬 게임이 있습니다. 먼저 아일랜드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 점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데, 이 미국에는 많은 Irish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Jewish 못지않게 Irish 파워도 엄청납니다. Irish는 유럽에서는 뭐 소외된 지역입니다. 그리고 소외받고 미국에 와서도 좀 차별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끼리 똥돌 뭉쳐서 이렇게 미국 내 강력한 이제 어떤 경제적인 힘, 그리고 정치적인 힘을 확보했습니다.
이런 정치적 자산을 이용해서 이제 모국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일랜드, 아일랜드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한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이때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미국의 각종 다국적 기업들, 이들이 유럽의 본부를 이제 아일랜드에 많이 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가 여기에 이 칼을 들이댔습니다. 현재 아일랜드 경제는 튼튼하고 또 국민들은 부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투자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이 아일랜드에 투자한 것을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다국적 기업들, 거대 기업입니다. 이들이 아일랜드에 유럽의 본사를 두고 유럽을 상대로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죠. 아일랜드는 이유 소속입니다. 그래서 아일랜드에 유럽 본사를 두게 되면은, headquarter를 두게 되면은, 자, 이유 존에서는 뭐 무관세로 이렇게 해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기업들이 아일랜드에 공장을 두고 혹은 뭐 유럽의 법, 이제 본부 이런 것을 두게 된 이유, 결정적인 이유는 낮은 법인세율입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가 여기에 이제 이렇게 목을 조이기 시작한 거죠. 미국에 이제 유럽 본부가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은 다시 돌아와. 그리고 미국에서 법인세를 내고 유럽에 수출해. 자, 이유에는 그동안 무관세 혜택을 누린 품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일랜드에 있는 공장 그리고 유럽 headquarter 이것을 미국으로 가져오고 미국에서 가능하면 제품을 생산하고 뭐 안 되는 건 뭐 아일랜드에 생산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생산하고 유럽으로 수출하는 것, 이런 형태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미국에다가 법인세를 내야 되겠죠. 뭐 아일랜드에 법인세를 내고 거기에다가 이 자금을 파킹하고 이런 것을 못하게 막겠다는 겁니다. 미국의 국가적인 이익을 이제 극대화하는 거죠. 이것은 각 기업의 이익과 이제 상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트럼프는 자, 유럽의 팔을 비틀겠다. 팔을 비틀어서 어떤 이제 뭐 그들이 미국 기업에 대해서 불합리하게 대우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이런 방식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뭐 좀 깡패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유럽의 headquarter를 두고 거기서 법인세를 내는 기업들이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고 이제 유럽으로는 수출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미국의 국가적인 이익은 늘어나게 되고 미국의 재정은 튼튼해집니다. <laughs> 이런 방식으로 지금 트럼프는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똑같이 한국이나 뭐 싱가포르, 중국에도 적용이 됩니다. 미국 기업이 중국이나 한국에 공장을 짓고 딱 여기에 이제 독립법인을 만든 그런 회사들 있죠. 그리고 한국 정부의 법인세 내고 중국의 법인세 내고 뭐 대만의 법인세 내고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들을 다시 이제 미국으로 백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법인세를 내고, 자, 거기서는 그냥 단순 생산하고 팔고 대신에 거기서 미국 제품이 수출하는 거기 때문에 뭐 관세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팔을 비틀어서 못 때리게 하겠다. 좀 깡패 같은 방법인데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좀 황당한 내용이지만 그러나 이 미국의 기업, 그리고 이제 미국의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미국의 재정 적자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법인세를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공적 부채를 낮춰야 되죠. 미국의 거대 기업들, 뭐 세계를 지배하는 기업들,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들이 다시 미국의 법인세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미국의 은행에 이렇게 돈을 다 쌓아두게 되는 거죠. 자, 이 지적 자산, 이것을 미국으로 이전하는데 성공한다면 이것은 뭐 기업의 이익에 이제 크게 상충되지만 여기에 이제 대신에 미국 정부가 나서서 각국의 팔을 비틀어서 손해보지 피해보지 않도록 만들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아이티 기업뿐만 아니라 이 제약사들, 많은 제약사가 이제 아일랜드 공장을 두고 거기에 또 유럽 본부를 둡니다. 이것도 다시 이제 미국으로 가져오겠다는 거죠. 만약 그렇게 하게 된다면 아일랜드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일랜드는 난리가 났습니다. 동시에 캐나다 역시 난리가 났습니다. 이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이 약병을 이렇게 뒤에 까보면은 캐나다 퀘벡에서 생산된 약이 상당히 많습니다. 미국의 제약회사인데 실제 약을 만드는 곳은 캐나다 이제 퀘벡이죠. 자, 이건 역시 가져오겠다는 거죠. 뭐 최근에 이 캐나다 경제가 상당히 안 좋고 지금 뭐 트뤼도 정부도 굉장히 흔들흔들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백악관에 가면은 과거에는 이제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이 본격적으로 미국의 이제 국가를 대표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headquarter를 먼저 뜯어 옮기겠다. 미국의 법인세를 내게 만들겠다. 그리고 가능하면 공장도 미국으로 옮기겠다. 자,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아일랜드는 패닉이죠. 이 아이리시들은 미국 내에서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정치적인 경제적인 영향력을 적극 발휘해서 트럼프를 저지해야 된다. 지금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왼쪽 위에 도표는 이제 아일랜드 내의 제약사들, 자, 여기 이제 미국의 기업들이 어느 정도 있는가, 뭐 그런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 케미컬, 그리고 pharma, 제약사, 화학회사, 뭐 의료 장비들 이런 것이 있습니다. 미국 기업들이 여기 이제 많은 투자를 하고 이 아일랜드 경제는 여기 이제 전적으로 의존하는 거죠. 다른 제조 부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이런 뭐 소프트웨어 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일랜드가 지금 뭐 큰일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영국 언론에 올라온 이 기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군인들이 떠나고 있다. 이것은 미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다른 기업에 비해서 페이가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서 이제 흉흉합니다. 뭐 전쟁이 터질 분위기를 일반인들은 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젊은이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또다시 중동에 가서 피를 흘려야 돼? 우리가 왜 우크라이나에 가서 피를 흘려야 돼? 뭐 물론 참전한 것은 아닙니다만 이것은 우리랑 상관이 없는 전쟁이야. 기본적으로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 주변에 있는 사람, 트럼프 지지자들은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이 미국의 이제 백인 사회의 어떤 애국심, 국가가 부르면 달려가서 이제 목숨을 걸고 싸운다. 이런 종류의 patriotism은 사라졌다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최근 이제 젊은 계층에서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전쟁을 해야 한다면 먼저 정당성을 생각합니다. 이것이 요즘 이제 미국 젊은이죠. 그런데 어디에도 정당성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유럽도 그렇고 그리고 아시아도 그렇고 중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만약 군에 가게 되면은 러시아와 전쟁을 하게 되면 직접 가서 이제 러시아군과 싸웁니다. <laughs> 야, 이 영국이랑 무슨 상관이냐? 프랑스 사람들 도대체 왜 우리가 러시아 사람들과 싸워야 돼? 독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일반 젊은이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군에 가질 않는 거죠. 자, 뭐 유럽, 미국도 그렇고 병력 자원에 있어서 심각한 구멍이 계속 발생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많은 젊은이들이 군대에 조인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트럼프 지지자들 역시 전쟁 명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를 지지하지만 트럼프가 최근에 뭐 이란과 한판 붙어야 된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소리도 듭니다. 그때마다 트럼프 지지자들은 트윗에 이 강한 비판의 글을 남깁니다. 물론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은 트럼프가 강경한 이야기를 할 때 대외정책입니다. 뭐 여기에 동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프로필을 뒤지면은 무슨 싱크탱크 소속이고 글자 그대로 이제 워싱턴 디씨에서 무슨 밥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제외하고 일반인들은 거기에 대해서 냉소적이죠. 뭐 일단 트럼프는 지지는 하지만 뭐 이란에 대해서 뭐 야, 뭐 이란을 가서 뭐 콩가루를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하면 거기에 대해서 비판의 글을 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 미국의 일반 젊은이들의 생각 자체가 바뀌어가는 거죠. 미국의 이익과 직접적으로 상관이 있는 전쟁은 지금 이 지구상에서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하고 있는 전쟁에서 발을 빼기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트럼프는 파나마 운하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이 파나마 운하를 되찾아야 한다. 이 카터 때 파나마 운하를 파나마에 이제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시 돌려받겠다. 이 트럼프가 파나마 운하를 돌려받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은 아마도 중국을 겨냥한 것 같습니다. 파나마 운하를 막게 되면은 자, 이 중국의 컨테이너선이 파나마 운하를 지나서 이렇게 동쪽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레버리지를 가할 수가 있죠. 이 통과할 때 중국의 상선들에 대해서 어떤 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지정학적인 이유, 아주 중요한 자산이죠. 과거 이것을 만들 때 영구적으로 미국이 관리한다 이런 계약하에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자, 이것을 일단 파나마에 줬는데 그것을 다시 되찾겠다. 물론 파나마 입장에서는 깡패 같은 소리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고 있는데, 자, 이 트럼프는 야, 그거 원래 영구적으로 미국이 관리하기로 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 만들어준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쨌든 뭐 해프닝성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 트럼프가 파나마 운하나 지정학적으로 이제 중요한 건 무역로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중국을 겨냥해서 어떤 레버리지로 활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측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캐나다에 대해서도 이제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퀘벡에 있는 제약 공장, 이것을 다시 이제 미국으로 뜯어 옮기려는 것, 이런 계획을 이제 트럼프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나다를 압박하는 거죠. 이 동시에 이 캐나다에 이제 이 sand, oil sand가 있습니다. 이 oil sand를 값싸게 가져와서 미국에서 이제 이 정유 정제한 다음에 미국의 이 내부에 이제 가솔린 가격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유리한 어떤 뭐 bargaining 할 때 어떤 유리한 위치를 점유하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나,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얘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내년에, 내년 한 삼월입니다. 젤렌스키 정권이 징집 연령을 십팔 세로 낮출 거다. 참 이런 루머가 지금 뭐 우크라이나에는 돌고 있습니다. 그러자 지금 한 십오 세, 십육 세, 십칠 세 이런 남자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집, 집들 난리가 났죠. 그래서 미성년자들을 데리고 지금 외국으로 나가려고 저렇게 막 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길게 늘어선 차들, 대부분 엄마가 남자아이들, 왜냐하면 아빠는 나갈 수 없습니다. 뭐 성인 남성은 지금 나갈 수가 없죠. 이 엄마가 한 십오, 십육, 십칠 세 이런 소년들, 십팔 세는 지금 못 나갑니다. 이 십칠 세 이런 소년들을 데리고 헝가리나 폴란드를 넘어서 나가려고 지금 이렇게 줄을 서고 있는 거죠. 그 전에 부디 전쟁이 끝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권에서 이제 미국 이익 극대화, 여기에 집중할 것임을 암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징후들이 보입니다. 자, 미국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일단 지출을 줄여야 됩니다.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뭐 일론 머스크나 무슨 뭐 관리, 효율적으로 관리하자 뭐 이런 위원회까지 만들었죠. 자, 미국의 돈이 해외로 새는데 또 큰 것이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으로 개입하는 겁니다. 뭐 세르비아의 반정부 세력에게 돈을 집어주고 시위를 유도하고 또 정권을 교체하려고 하는 것. 그루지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지아. 여기에 이제 시위 자금을 퍼주고 있죠. 이런 것을 줄 필요가 없다. 우리가 도대체 왜 영국에 개입하냐. 이것이 기본적으로 이제 트럼프 정권의 생각입니다. 제이디 밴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는 지금 이 시리아는 일종의 좀 폭탄, 골칫거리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일단 미군을 빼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신에 이 석유 이권은 좀 챙기고 싶어하죠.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쨌든 전 세계 정치적으로 개입하고 정부를 전복하고 뭐 친미 정권을 수립한다. 그런데 손익 계산을 해보니까 미국에 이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손해가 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싹 털어버리겠다는 거죠. 도대체 왜 미국이 지금 현재 세르비아 정권을 교체를 해야 되는가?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이 제이디 밴스는 도대체 왜 우리가 돈을 지불해서 이 반정부 시위를 하도록 만드는가? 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직접적인 대상은 지금 세르비아에서 반정부 운동을 하고 있는 이 여성 인물입니다. 상당히 미인이네요. 자, 이 사람에게 우리가 왜 그 사람들에게 돈을 줘야 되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그저께 씨아이에이 국장 윌리엄 번스죠. 윌리엄 번스가 긴급하게 키예프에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윌리엄 번스가 키예프로 온 결정적인 이유는 미국이 이 젤렌스키 정권에 집어준 돈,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젤렌스키 정권의 옆에 있는 사람들, 이들이 뭐 많이 삥땅 쳤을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취임하자마자 우크라이나에 흘러간 천문학적인 지원금, 이것을 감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자, 이것과 바이든 정권과의 어떤 연결고리를 찾아서, 자, 이제 민주당을 뭐 코너에 몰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젤렌스키 일당이 만약에 삥땅을 쳤다면 이것을 환수할 수 있는 그런 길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에 압박을 하는 겁니다. 뭐 이제 협상장으로 나오도록. 이런 여러 가지 목적하에 우크라이나 지원금을 감사하겠다고 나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홍해에서 미 전투기 한 대가 후티에 요격된 것 같습니다. 미국은 friendly fire, 구축함에서 미사일을 잘못 발사해서 미국의 이제 전투기를 맞췄다. 이 에프에이 십팔입니다. 그런데 대체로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이것은 이 casualty laundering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후티는 상대가 되지 않는 아주 이제 허약한 군대야, 이런 이미지를 미국은 세계에 이제 전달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이제 후티가 감히 미국 전투기를 요격했다, 이런 사실을 숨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미 구축함이 미사일을 실수로 쏴서 맞았다. 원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이 후티는 한 지난 한 십 년 동안 이제 사우디아라비아가 가지고 있는 첨단 전투기들을 많이 요격했습니다. 총 한 칠십 대 정도를 요격했습니다. 이 중에 보면은 이 전투기 뭐 에프 십오도 한 두 대 있고 에프 십육이 뭐 한 여덟 대, 에프에이 십팔 이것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파치 헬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헬리콥터라든가 혹은 뭐 다양한 다른 종류의 비행기들, 항공기들 이것을 요격해 왔는데, 그리고 참 최근에 미국의 알큐 나인, 알큐 나인은 한 열한 대인가요? 열한 대 정도 요격했습니다. 뭐 지난 한 일 년 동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에프에이 십팔을 후티가 요격했다. 이건 놀라운 뉴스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이걸 막 가리는 거죠. 뭐 저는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이제 에프에이 십팔이 추락하는 영상입니다. 이 장면이 뭐 후티 측이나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 이렇게 다 목격이 되었기 때문에 부인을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선제적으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뭐 구축하면서 실수로 쏴서 맞췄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시리아 얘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뭐 알졸라니, 알졸라니를 방문한 인물은 터키 외무장관입니다. 이 시리아 상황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 퍼즐이 완전히 맞지는 않습니다. 뭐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터키, 그리고 미국, 물론 이들 반군을 이제 미국이나 영국 그리고 이제 터키가 지원한 것은 사실입니다. 카타르 다 지원을 했죠. 그런데 미국은 어디까지 원했을까? 그리고 사우디는 어디까지? 이것이 다 매치가 되지 않습니다. 일단 지금 시리아, 시리아는 사실상 이 터키의 대리정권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뭐 터키가 가장 큰 공헌을 한 측면도 있습니다만, 이 실질적으로 이 시리아를 뒤에서 이제 컨트롤하지 않을까. 물론 쿠르드 지역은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자, 지금 외무장관이 이렇게 오만하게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이 시리아의 대표가 공손하게 있죠. 그리고 이 사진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드 대통령이 있을 때는 터키 외무장관이 공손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뭐 오만하게 뭐 위안스카이처럼 이렇게 딱 있죠. 이 졸라니가 다리를 모으고 공손하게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죠. 자, 어쨌든 이 사실상 이 터키가 시리아를 접수한 것이 아닌가, 한 삼분의 이 정도. 삼분의 일은 지금 현재 미국과 쿠르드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터키와 이 알 졸라니가 메시지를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 쿠르드는 무장 해제하라. 그리고 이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터키 외무장관과 그리고 알 졸라니가 자, 언덕에서 다마스커스를 이렇게 내려다보는 겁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자, 이것은 터키 사람이 아니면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 커피와 그리고 야경을 내려다보는 것. 자, 이 투르크 입장에서, 이 투르크 입장에서는 다마스커스 그리고 알레포 이쪽 지역은 과거에 오스만 투르크의 이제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마스커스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죠. 이것을 터키가 사실상 접수했다. 터키인들에게는 엄청나게 감개무량한 일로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어쨌든 터키가 일 차 대전 패배 이후에 자, 서구에 의해서 이 제한된 상태로 이렇게 이제 좀 얌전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알을 깨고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미국은 이것을 원하진 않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미국과 터키 사이에 지금 긴장이 좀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 졸라니는 이 시리아 내에 있는 반군 단체 이들은 무장 해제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직접적인 대상은 바로 쿠르드족입니다. 이 쿠르드 에스디에프죠. 이들이 무장 해제하지 않는다면 에스엔에이와 그리고 이제 터키군이 이들을 공격하게 될 겁니다. 이, 이때 미국은 쿠르드 에스디에프를 도와서 터키와 에스엔에이를 밀어낼 수 있을까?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터키나 에스엔에이, 에스엔에이는 사실상 뭐 터키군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이들이 오게 되면은 지상병력에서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은 터키에 대해서 제재를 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경고를 했는데 만약 터키군과 에스엔에이가 쿠르드족, 이제 에스디에프를 공격하게 된다면 터키에 경제 제재를 가할 수 있다. 자, 경제 제재를 검토한다. 이런 이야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은 터키군의 움직임에 대해서 촉각을 세우고 지금 뭐 모니터링 하고 있다고 합니다. 터키군이 들어왔을 때 미국이 할 수 있는 게 뭐 얼마나 있을까? 실제로는 별로 없다는 거죠. 이 에스디에프는 큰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스엔에이, 에스엔에이는 과거의 아이시스나 이런 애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터키군의 직접적인 도움을 받아서 무장 상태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드론을 이제 효과적으로 다룬다고 합니다. 자, 이제 트럼프 정권이 출범하고 미국의 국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이제 갈 겁니다. 그리고 해외 개입을 이렇게 축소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란이죠. 미국이 이스라엘에 이제 부탁을 받고 이란을 때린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란을 공격하게 되면은 미국이 큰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란에 손을 들고 항복을 하진 않겠지만 승리를 거둘 수가 없다는 거죠. 이때 미국은 패하게 됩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직접적으로 이란에 군사적인 지원을 하게 되겠죠. 뭐 지상군이 미국, 미국에 이제 지상 병력이 없는 상태에서 이란을 상대로 뭐 해군이나 공군력을 이용해서 때린다. 지금 현재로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란이 반격했을 경우 중동 지역에 있는 미군 기지들이 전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 미국인들은 트럼프가 오만에 취해서 쓸데없는 전쟁을 일으키지 않을까, 이것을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노티스 드레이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 워페어란 영화가 이제 개봉이 됩니다. 이천육 년 이제 이라크전 그때 상황을 배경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이런 영화를 보면 흥분했지만 지금은 견딜 수가 없다. 젊은 미국 남성들에게 어필하기 위한 것이다. 이 전쟁 그리고 전쟁에서 희생하고 이런 것을 영광스럽다고 생각할 거다. 남자다운 일이고 영웅적이고 애국적인 일로 이렇게 받아들일 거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이라크전에 참전한 사람의 관점에서 자, 이 영화가 이라크를 묘사하는 것, 이것이 나는 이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선량한 사람들이 이 중동의 똥구덩이에 들어가서 엉터리 무슬림 반군과 테러리스트를 상대로 싸우는 겁니다. 미국의 소년들, 이 선량한 미국인들이 선한 싸움을 벌이고 있으며 미국의 이익, 미국의 자유를 보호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눈이 있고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이스라엘이 중동에서 다시 전쟁을 일으키고 싶어하고 미국으로 하여금 이란을 때리도록 만들고 싶어한다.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런 영화를 만들고 그리고 헛소리를 이 젊은이들에게 퍼뜨리는 겁니다. 자, 미군에 조인해서 중동 지역 가서 저 악의 무리 이란을 두들겨 패자, 이런 식의 세뇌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통제자들은 애국심이 강한 미국인의 신경을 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화가 개봉되었던 당시 이제 이천육 년입니다. 이때로 돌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라크에서 미국에 대한 위협은 전혀 없었습니다. 물리적인 위협, 이념적인 위협, 자유에 대한 위협, 그리고 미국의 실질적인 이익, 여기에 대한 위협은 이라크 내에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라크에서 싸웠습니다. 이라크를 침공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섭게 생긴 무슬림 반군, 그리고 나쁜 악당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신의 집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사람일 뿐이다. 이것을 악당으로 묘사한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 이야기의 배경이 된 군인들을 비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참전했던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뭐 이런 것에 대해서도 비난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우리는 깨어나서 눈을 뜨고 그때 우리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가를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전쟁은 다시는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노티스 드레이븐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뉴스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도 처벌한다. 선관위에서 입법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바이든이 들어서고 나서 부정선거 주장을 하면은 반란법을 적용하자 뭐 이런 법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회에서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뭐 유튜브나 이런데 미국의 이제 부정선거를 다루면은 검열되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이 년 정도 지나서 이제 풀렸습니다만 어쨌든 지금도 이제 섀도우 배닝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벌어지는 일이 한국에서 벌어지거나 혹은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이 미국에서 벌어지고 이런 일들이 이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부정선거에 의혹이 있으면은 까발려서 감사를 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똑같은 생각일 겁니다. 자, 여기에 어떤 의혹이 있습니다. 자, 뭐 어떤 용지가 있는데 가짜 투표지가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든다면 그것은 까가지고 정밀하게 감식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 사건을 덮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에게 음모론을 뒤집어 씌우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감사를 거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죠. 자, 지금 대한민국도 이천이십 년 미국의 이제 바이든 정권 민주당이죠. 이들이 만들려고 했던 법, 그것을 그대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당시 공화당이 다수당이었기 때문에 뭐 이 법안은 통과되지 않았습니다만 한국에서 만약 이것이 통과되면은 이 선거의 무결성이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혹이 있어도 이야기를 하지 못한다. 이때는 그 의혹 만약에 잘못되었다면 그것이 계속 반복될 수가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은 반드시 반대의 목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